아,
저 뭐예요? 너무 귀여운데?
레고 같은, 그죠?
한번 가봐요.
네네. 신기하게 생겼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좀 가능하실까요?
안녕하세요.
아, 예. 크리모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저희들이 자체로 이렇게 개발한 스마트 블록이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거랑 레고랑 이렇게 합해 있고요. 자체 개발한 이 스마트 블록하고 그다음에 인공지능의 소프트웨어 기술을 합쳐서 영유아의 정신과 육체적인 그런 건강을 이렇게 관리하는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입니다. 저희 기업은 3년 연속 CES 혁신상을 받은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IITP에서 어떤 도움을 좀 받으셨을까요?
요 제품이 이제 자폐 애들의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훈련 교구예요. 근데 요 교구에 대한 것들을 이제 IITP 과제로 저희들이 해서 지금 이제 상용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 스마트 블록을 가지고 저희들이 사회성 향상 프로그램을 그 서울시에 있는 11개 어린이집에서 지금 시범 사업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3개 장애인 복지관에서도 또 시범 사업을 하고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이제 전체 임상학적인 이제 효능이 필요한데 그걸 이제 검증을 해야 되거든요.
네네.
그건 이제 서울대병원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3년 동안 한 그 어린이집 중에서 포기한 어린이집이 하나도 없어요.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매출은 뭐 기본적으로 스마트 블록을 저희들이 이렇게 B2C로 크게 팔지는 않아서 뭐 1년에 한 3억 정도씩 그렇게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외적으로 궁금한 건데, 제가 뉴스를 많이 보진 않는데 볼 때마다 출산율이 줄었다고 0. 몇 명 이런 식으로 점점 줄어가는데, 그럼 그런 지금 이런 상황이 크리모하고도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 그 출산율은 줄어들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자폐 유병률은 증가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지난 10년 동안 2배로 증가를 했어요.
아, 네네.
그거에 대한 사회적인 문제가 있어서 젊은 부부들한테 물어봤더니 그 자폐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에 애를 안 낳는 사람도 꽤 있어요. 그것 때문에 불안해서. 그래서 아마 그런 입장에서 보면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쪽에 국가가 많은 투자를 해줘야 저출산 문제도 조금은 해결하는 그런 기회를 하나 잡지 않을까.
네네. 저희는 IITP 채널이니까 IITP에서 엄청난 지원을 해줘야지 저희 이제 크리모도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 지금 정도면 되나요?
예, 충분히.
<laughs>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내고 또 이 결과를 기반으로 해서 또 후속 사업을 할 수 있고 뭐 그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아,
열심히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앞으로의 크리모의 뭐 비전과 목표 어떤 게 있을까요?
세계 최초로 저희들이 놀이 기반의 혼합형 디지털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어요. 자폐 쪽에. 전 세계 자폐하고 그들의 부모들한테 행복과 기쁨을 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